아니, 정부에서 매출만 보고 평가해 줄 거면은 뭐하러 지원을 해주는 겁니까? 사업자 대출이 필요한데 매출이 없어서 안 된대요. 경력, 기술 등 평가할 수 있는 항목이 없어서 거절받았습니다. 제가 신용점수가 780점인데 살짝 부족하다고 합니다. 남들은 저보다 점수가 안 좋아도 잘만 받던데. 사업을 운영하시다 보면 각 기업의 사유로 사업자금이 필요하실 텐데요. 그때 대표님들께서 많이 찾으시는 게 바로 사업자 대출입니다. 139억 이상 정부 지원 사업 실무 경험을 한 제가 이 영상을 보는 대표님께 사업자 대출을 혼자 진행했을 때 거절받으신 대표님 유형 3가지 그리고 해결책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시면 혼자 가능하니 꼭 정독해주세요. 자, 첫 번째 유형입니다. 매출이 없어서 거절받은 경우. 매출이 없어서 거절받은 경우에는 평가할 수 있는 항목이 매출밖에 없을 때입니다. 기업을 보니 4대 보험, 기술, 4대 보험 직원이 있기는 한데 평범한 사무직이거나 또한 사업을 창업을 하긴 했는데 대표님의 경력이 업종과 경력이 무관한 경우 평가를 할 수 있는 항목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에서 가장 많이 듣는 게 바로 매출 때문에 떨어지는 부분인데요. 아니, 정부에서 매출만 보고 평가해 줄 거면은 뭐하러 지원을 해주는 겁니까? 우리 같은 매출 없거나 작은 소상공인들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충분히 공감됩니다. 은행은 잘 아시는 것처럼 담보가 없으면 많이 어려우시죠? 그러면 사업을 하시는 대표님들께서도 정부가 어떤 걸 평가를 하는지는 어느 정도 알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매출을 상쇄시킬 수 있는 경력과 기업의 차별성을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대표님께서 필요하신 금액이 최소 5천만 원 이상이라고 하면 매출을 최소 비슷하게 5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 원까지는 매출을 만들어 주셔야 진행이 가능하고, 더불어서 4대 보험 직원 1명 정도는 경력자, 제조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는 5천만 원 이상 한 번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는 창업한 업종이랑 경력이 확실히 매칭되고 최소 4년, 뭐 8년, 10년 이렇게 경력이 있는데 매출로 거절을 받으신 대표님, 자, 이런 분들은 기술력만 보완하시면 최소 5천만 원에서 최대 2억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시겠죠? 기술력은 어떻게 보완을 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기술력 보완은 보통 두 가지로 많이 진행을 하는데요. 이 회사에 기술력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 벤처 인증이라는 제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벤처 인증 제도를 받으면 기술력을 보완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기술력을 종이로 가장 빠르게 보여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특허죠. 그래서 특허를 준비하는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벤처 인증과 특허 이 두 가지를 같이 준비를 하시면 최소 5천만 원에서 2억 원까지 보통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벤처 인증은 특히 어느 정도의 힘을 갖고 있냐면 음식점, 카페 업종도 독창적인 로스팅 기술이나 뭐 고기를 굽는 기술 또는 환풍구를 자체 제작을 해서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다. 이런 것도 벤처 인증으로 좀 차별화할 수 있겠죠. 다른 삼겹살집이나 카페에는 없는 기술이니까. 이런 업종들도 1억 원 이상 가능하니까 대표님께서 아이디어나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벤처나 특허화를 진행을 해서 한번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유형, 대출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절대 하지 마세요. 대표님의 기업이 연매출 30억 이상 그리고 부채 비율이 300% 초과한다. 저 멘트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사업대출은 보통 정부에서 평가를 하고 진행을 하죠. 돈을 어디에 쓰고 사업에 어떤 성장이 있는지를 조금 더 세세하게 질문을 하고 평가합니다. 저 같은 전문가나 뭐 다른 컨설턴트 분한테는 저렇게 말씀을 하셔도 됩니다. 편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니까요. 그러나 정부 기관에 저렇게 말씀을 하시면 이 기업은 사업에 쓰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계획도 없이 어디에 쓰려고 하는 거지? 개인적으로 돈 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계획 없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이죠. 실제로 올해 2월에 블로그를 통해서 문의 주신 대표님의 일화인데요. 제가 오늘 기보를 방문을 했는데 사업장은 인천 송도에 있습니다. 화장품을 제조하고 있고 OEM으로 하고 있는데 100% 수출을 하고 있어요. 저는 경력이 한 13년 됐습니다. 작년 매출 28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신용점수는 830점으로 뭐 적당합니다. 그런데 제가 기보를 오늘 상담 받았는데 1억밖에 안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런 거죠? 이 대표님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네이버에 정보 검색을 하신 다음에 저희 블로그로 전화를 주신 상황이었습니다. 100% 수출 매출이고 연매출 28억에 꾸준히 성장하는 대표님이셨습니다. 저도 이해가 안 돼서 여쭤봤습니다. 대표님 혹시 오늘 기보 상담하셨다고 하셨는데 대화가 잘 안 되셨나요? 뭐 때문에 1억밖에 안 나오신 것 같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때 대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무 상담이 잘 됐다고 하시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웃으면서 마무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사업 하냐고 물어보길래 화장품 제조하고 수출하고 있다고 하고, 돈 얼마 필요하냐고 물어보길래 아유 돈이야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라고 웃으면서 얘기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아차했습니다. 아, 저 말은 안 하셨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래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다시 플랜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회사 소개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사는 최근에 3년 동안 성장을 했다. 그리고 수출, 이 제품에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 이 세 가지를 공약을 했습니다. 두 번째, 방문 목적은 사업자금이 필요해서 찾아왔습니다. 세 번째, 현재 수출은 캄보디아로 나가고 있고 수출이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 잘 되고 있어서 매입을 조금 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담당자님도 잘 아실 겁니다. 이 매입은 크게 할수록 이익률이 올라간다는 것을. 제가 이 화장품 원료를 1억 원을 매입을 하면 이익률이 7%입니다. 2억 원에 매입을 하면 이익률이 8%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5억을 매입을 하면 한 번에 이익률이 15%로 상승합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금리가 좀 많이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대출 이자가 5%라고 잡아도 충분하게 저희가 회사에서 이익을 내는 구조가 되고 심지어 매년 10%씩 상환이 또 가능한 상황입니다. 사업계획서 준비하고 우리가 왜 방문을 했는지 설명을 한 다음에 이 돈으로 어떻게 기업에 이득이 되고 어떻게 또 성장이 되고 어떻게 상환을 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추가로 2달 정도 준비를 한 게 한 가지 더 있는데 바로 이노비즈 인증입니다. 이노비즈 인증 짧게 한 줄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업력 3년 이상인 기업이 우리 회사의 기술력이 생겼으면 이 기술력을 인정받는 자격증 같은 기업 인증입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오겠습니다. 그럼 이노비즈 인증을 왜 했을까요? 기업 대표님께서 필요하신 금액이 최소 4억이었습니다. 만약 이대로 진행을 하면 한 3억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 4억 원은 조금 어려워 보였습니다. 우리는 화장품 제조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 대표님께서 가지고 있는 강점을 기술화하자 이노비즈 인증을 준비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4억 5천만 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처럼 대표님께서 돈을 정말 많이 받고 싶으시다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앞선 사례처럼 정확한 사용처, 어떻게 회사에 이득이 되고 어떻게 상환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플랜을 설계를 하고 자료를 꼭 함께 준비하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 대출이 안 되는 유형 6가지는 꼭 피하시길 바랍니다. 이 진행이 조금 불가능하다라는 게 좀 와닿지 않으시죠? 그죠? 다음과 같은 상황을 가지신 대표님들 경우에는 진행이 불가능한 사업자입니다. 첫 번째, 세금 체납액이 있는데 이 세금 체납액이 기업 입장에서 조금 크고 체납 기간이 약 1년 정도 된 기업. 자, 이 경우에는 보통 상환을 해도 이미 기업 등급이 내려가 있습니다. 세금 체납액이 좀 크고 긴 분들은 상환을 하고 기업 등급이 올라갈 때까지 6개월의 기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두 번째, 4대 보험 미납, 개인대출 연체 등으로 가압류가 있었던 기업. 가압류가 해결이 되고 1년이 지나야 진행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3년 이상 재무제표가 자본잠식인 기업입니다. 매출이 최소 한 2, 30억은 되는데 자본잠식이라면 제조업, IT업 이 두 업종 한해서만 가능하고 나머지 업종은 진행이 어렵습니다. 자, 네 번째, 최근 1년 이내에 대출 연체 등록이 있는 대표님. 신용정보사에 대출 연체 정보가 등록이 되어 있으면 말소가 되든지 등록일 기준으로 최소 6개월에서 1년이 지나야 진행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대표자 변경이 최근 6개월 또는 1년 이내에 있었던 기업. 신용보증기금은 통상 1년이 지나야 가능하고 기술보증기금은 한 6개월 이상 지나야 가능한데 기본은 2, 3개월 이후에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 가능한 경우는 바뀐 대표님이 기존의 회사에서 임원직으로 있으셨던 경우, 이 경우에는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매출 없이 사업대출을 받으시고 2년 이상 매출이 없는 기업. 매출이 없으면 제조, IT 모든 업종 다 포함해서 안 됩니다. 수익이 반드시 나셔야 됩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6가지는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되신다 그러면 최소 6개월에서 1년 이상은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안 되냐, 방법을 좀 찾아주세요 라고 좀 말씀을 하시는 대표님들이 있는데 법적으로 막혀 있어요. 이게 정해진 규칙이기 때문에 진행이 정말 어렵습니다. 특히 세금 체납, 가압류, 대출이자 연체 등록은 협의가 불가능합니다. 진행이 안 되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은 사업자 대출을 진행할 때 100% 안 되는 조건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해결책에 관해서 다뤄봤는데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이 아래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KB하우름 진솔한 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